자, 오늘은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 공식 유튜브에서 새로운 영상이 나왔길래 이게 뭐지 싶어서 먼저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입니다. 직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노든 901 익스페디션 2023 모델인데 과연 사이트에서는 어떻게 알려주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시작부터 대미를 장식하네요. 노든 901 익스페디션 2023 모델. 야, 이거 안 볼 수가 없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순정 상태라고요? 이게 지금 순정 상태라고? <laughs> 야, 대단하다. 야, 이게 순정 상태라고요? 좋아요. 자, 기존에 노든 901보다 많이 업그레이드 됐네요. 영상으로만 잠시 봐도 바로 보이는 게 서스펜션 바뀌었고요. 이 knuckle guard 색깔 바뀌었고요. 기본으로 underguard 이거 제공되고요. 그 다음에 windscreen 변경되었고요. 그리고 rear bracket 및 side bag 제공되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그거 외에 또 달라진 부분은 뭐 body color, 그리고 시트가 좀 더 좋은 거 들어가네요 지금. 야, 좋아졌네. 좋아졌네요. 제원을 제가 따로 외우진 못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front 서스펜션 WP Explorer USD 48파이짜리가 들어가고요. rear 서스펜션 WP Explorer PDS shock absorber가 들어가네요. 그전에는 아펙스 서스펜션이 들어갔었죠. 근데 WP dual 계열 중에 최상급인 Explore가 들어간다는 거, 요게 달라졌고요. 그 다음에 무게가 조금 바뀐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서스펜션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 무게가 다소 바뀐 것 같은데, 자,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요. 갑자기 궁금해진 게 생겼어. 이게 만약에 노든 901을 제가 이제 Expedition Edition을 산다 했을 때, 내가 그냥 Expedition Edition 아니고 그냥 normal edition을 사서 옵션을 내가 바꿨을 때 이 비용과 얘를 그냥 구입했을 때의 비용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궁금해지네요. 야, 이거를 어떻게 계산해 볼 수 있을까? 이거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 오토모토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오토모토 사이트가 빠르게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모토 사이트에서 노든 901을 검색합니다. 노든 901
Long screen 17만 9천원, Explorer mode 요게 27만 5천원, skid plate 58만 5천원, side bag 52만 6천원, side carrier 32만 2천원, GPS bracket 7만 1천원, heating 시트 뒤도 포함되는지 모르겠지만 포함된다면 24만 9천원, 앞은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29만 3천원. 그리고 heating grip handlebar 스위치 작동형 키트입니다. 키트 45만 6천원, 그리고 center stand 32만 7천원. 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나오는 것 같아요.
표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거기서 누락된 게 아까 이제 WP Explorer 서스펜션이 정확 가격을 몰라서 대략 한 앞뒤 해서 약 200만원 정도 잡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 합산하니까 527만 7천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normal 신차가가 2250만원인데 거기에 아까 그 옵션 값들 합치면 2777만 7천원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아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knuckle guard 색상 변경과 카울 색상 변경이 따로 있고요. 그래서 이 가격으로, 이 가격보다 싸게 출시가 된다 그러면 굉장히 솔깃할 것 같아요.
뭐 저도 정확하게 이제 얼마에 출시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국내 출시는 일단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차량이 출시된 가격이 한 2500 선이면은 익스페디션 모델 사는 것이 무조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어차피 결국엔 추가적으로 튜닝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익스페디션 모델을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디자인들, 요런 그 카울에 붙은 데칼 디자인 더 이쁘다고 생각하고, 야, 이거 곡선이 완벽하게 떨어지네. 네, 요런 것들도 훨씬 더 좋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노든 901을 시승해 봤을 때 아쉽게 느껴진 게, 아무리 확장 그 스크린을 한다 할지라도 마지막에 이렇게 딱 피치를 세워주지 않으면은 결국 그 어드벤처 헬멧 특징인 그 튀어나온 부리의 그 스크린이 바람이 계속 맞게 된, 그리고 풍절음이 크게 느껴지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그게 개선될지 모르겠지만 다소 개선이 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 본사에서 계속해서 이제 그냥 노든 901도 판매를 하실 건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노든 901 있고, 익스페디션 모델 있고, 701 엔듀로, 이렇게 트래블 장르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겠네요. 바로 휠 그대로고, undercowl skid plate 바뀌고, 윈드스크린 바뀌고, knuckle guard 색깔 바뀌고, 그리고 데칼 바뀌고. 아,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랠리라는 환경을 자꾸 타다 보니까 요런 거에 여기에도 적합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희 스타일, 우리 스타일은 여기 맞는 것 같다. 상품성을 강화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나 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야, 이거 WP 서스펜션 은색으로 싹 들어가는 게 진짜 멋있다. 이게 만약에 저희가 노든 901 노멀에다가 이게 갑자기 들어가면 좀 뭔가 어색할 수 있겠지만 확실히 좀 더 상품성이 강화된 모습이 보입니다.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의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고라이드 카페 2023. 근데 이거 진짜 괜찮아 보이고, 지금 제가 필렌을 판매한 상태이기 때문에 참가는 못하지만, 야, 이거 재밌을 것 같다. 아, 날 풀리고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저 부산권에는 카페 이름 1.14 카페줌만 제가 알고 있고 나머지는 다 처음 갔는데, 재밌겠다. 오늘도 희차이TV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치지 마시고 행복하게 이번 시즌도 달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